우리는 한 주간 동안 과거 그리고 오늘 미래 역사를 사는 신앙인이라는 주제로 추수감사절 새벽기도를 가졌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중에 과거 없는 오늘을 사는 사람 또는 미래 없는 오늘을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분명한 것은 우리의 오늘이라는 삶은 과거의 의미를 안고 사는 그런 결과이지요. 또 미래의 희망을 향해 나아가는 삶이라는 걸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과거는 오늘 우리의 의미를 만들어주죠. 미래는 오늘을 희망으로 바꿔주는 우리 삶의 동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현재를 그렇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 시민이다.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 시민권, 패스포트를 가진 사람이다. 이런 의미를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함께 나눠왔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은 없을까요? 과거를 잊고 오늘만 사는 사람, 또 미래를 잃어버린 채 현재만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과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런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패스포트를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우리가 던진 거죠. 여러분, 과거가 없는 오늘과 미래가 없는 오늘을 사는 사람에게서 감사와 찬양, 희망을 찾아볼 수가 있을까요? 우리 추수감사절 바로 앞두고 있는데 우리의 감사와 소망 또 우리의 찬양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오늘 본문 예레미야 39장을 보면 이스라엘 왕조 역사에 한 획을 긋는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130여 년 전에 북쪽에 있는 왕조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수르 제국에 망한 그런 역사가 있지요. 그 이후에 남유다도 그 역사의 교훈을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자기들은 북이스라엘은 망한다 해도 자기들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상상도 하지 못한 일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유다의 패망이라 예루살렘 멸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이 망했다. 오늘 예레미야 39장의 얘기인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의 예언을 우리가 이렇게 요약하면요, 애가도 쓰고 그랬는데 두 가지 예언을 했습니다. 크게 보면 예레미야는 두 가지 예언을 40년 동안 해왔어요. 그 첫째는 허무는 예언을 했습니다. 허물어뜨리는 예언. 예레미야가 허물고자 했던 것은 예루살렘 성전 맹신의 거짓 신앙을 허물어 뜨리려고 했습니다. 이게 그의 예언의 대단히 중요한 그런 이 핵심이었습니다. 야훼의 성전이 있으니 안전하다, 이렇게 외치던 성전 맹신주의가 유다의 팽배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뭐 망할 수 있지만 성전이 있는 우리는 망할 수가 없다. 망하지 않는다. 또 다윗 왕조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우리는 다윗 왕조의 계승자들인데 다윗 왕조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는 이 허망한 맹신을 허무는 예언을 40년 동안 했어요. 그러니까 다윗 왕조가 망하지 않는다는 그 의미를 다르게 해석한 거죠. 어제 우리가 본 말씀은 다윗 왕조가 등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말씀 보았죠. 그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윗 왕조의 하나님의 그 이 언약을 성취하신다는 그 말씀 아니에요? 그런가 하면 정반대로 예레미야는 세우는 예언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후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하시고 세우신다. 이 둘을 항상 같이 예언을 했습니다. 심판을 허무는 예언을 하는 그 이면에는 바로 하나님은 남은 자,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자, 언약에 귀 기울이는 자를 다시 세우신다는 이 예언이었어요. 이 예언은 또 그렇지 않은 자는 허문다는 예언이었어요.
대개 많은 사람들은 이 양면을 보지 못하고 어느 한쪽을 그냥 맹신하거나 한쪽을 붙잡고 그냥 비틀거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예레미야 1장 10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 예레미야를 여러 나라와 왕국 위에 세워. 예레미야는 유다만을 위해 예언하는 예언자가 아니었어요. 여러 열국과 왕국 위에 그를 세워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멸망시키고 넘어뜨리고. 여러분, 예레미야 말씀, 이런 말씀 읽어본 기억이 나십니까? 기억이 전혀 안 나십니까? 그 다음 두 번째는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 예레미야는 허무는 예언을 선포하는 예언자였고 동시에 세우고 건설하는 예언을 선포하는 예언자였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39장에 드디어 예루살렘이 함락됐습니다. 망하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던 예루살렘이 함락이 됐습니다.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났나요? 유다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제9년 10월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 공격에 나섰습니다. 그의 군대 장관들, 고관들이 무려 2년 6개월 동안 예루살렘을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포위했습니다. 그러다가 시드기야 왕 제11년 4월 9일에 성이 함락이 됐습니다. 2년 6개월 만에. 그 기간은 지옥 같은 그런 이 시간 아니었겠습니까? 3절에 보면 바벨론 군대 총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또 바벨론 고관들이 함락시킨 예루살렘 성 한가운데 문 중문에 앉아 있었다. 중문이라는 말은 가운데, 성의 가장 중심되는 문에 앉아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상상을 해보십시오. 점령군이 도시 한복판을 차지하고 그 모든 것의 중심이 되는 그 중문에 앉아 있는 모습.
고대 사회는 이 성으로 이렇게 모든 도시는 성으로 둘러쳐 있는데 그 성문이 재판장이고 법정이고 시시비비를 가리고 또 중요한 그 도시 공동체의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는 자리가 바로 이 성문이잖아요. 그 문 중에도 중심문이에요. 예루살렘은 큰 성이니까 중심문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거기에 앉았다는 거예요. 그게 완전한 패배를 당하고 완전한 점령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상징적인 행위이죠. 우리나라의 역사와 비교하면은 조선 인조가 남한산성 아마 가보신 분들 계시죠. 저도 오래전에 거기 가보았는데 남한산성에 청나라의 태종에게 성하지맹을 맺었던 일이 있습니다. 그 장면과 어떻게 보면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인조가 직접 성문을 열고 성 밖으로 나와서 성문 아래에서 청태종에게 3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리면서 맺은 그 조약이 성하지맹이에요. 그때 맺은 조약이 뭐냐 하면 청나라에 이제 조공을 바치겠다. 그동안은 명나라에게 조공을 바치고 명과 외교 관계를 유지했는데 이제 그거 끊고 청나라에 조공을 바치겠다. 그리고 조선의 국왕의 장남인 소현세자를 청나라의 인질로 보낸다. 인질을 보내놓고 그런 관계 속에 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명나라와 외교를 단절하고 지금까지 형제국으로 그냥 이 대등하게 이렇게 청과 관계를 했는데 이제는 청은 임금이고 청나라의 태종은 왕이고 임금이고 이 조선 인조는 신하다는 거예요. 군신 관계로 하향 관계를 조정했어요. 하지만은 이 예루살렘의 이 패망은요, 이것과 성하지맹과는 비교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마지막에 이제 야반 도주를 하지요. 밤에 자기 호위병들을 데리고 대신들과 군사들과 함께 도주를 하는데 여리고 평야까지 도주를 합니다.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이렇게 도주를 갔어요. 이 거리가 한 35km 정도 되는데, 이 여리고에서 시드기야 왕이 체포를 당합니다. 이 여리고에는 당시 애굽으로 가는 중요한 길이 있어요. 길목이에요. 아마 시드기야는 당시에 이 바벨론과는 이 대척 관계를 유지하고 애굽과 굉장히 친애굽 정책을 펴고 있었지 않겠어요? 내가 이 상황에서 그래도 애굽으로 피신하면 다음을 도모할 수 있겠지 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아마 그런 의도로 여리고 평지로 도망을 쳤어요. 여리고를, 이 애굽을 의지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결국 바벨론 군대에 체포를 당합니다. 자유와 도피의 길이 아니었습니다. 심판의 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여리고는 가나안 정착 시대에 여호수아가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약속의 땅을 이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성취해 갈 때에 가장 먼저 여리고성을 점유했지 않습니까? 매일 성을 돌고 마지막 날에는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맛보았던 곳이에요. 그랬던 이 여리고 땅에 마지막 유다가 패망하는 종지부를 찍는 그런 역사적인 장소가 됐다는 거예요. 승리와 패망이 한 장소에서 시차를 두고 일어났어요. 역사의 아이러니죠. 시드기야는 체포되어서 바벨론 군대의 본진이 있던 느부갓네살 왕이 주둔하고 있던 저 후방 다메섹 북쪽에 있는 하맛 리블라라고 하는 곳으로 끌려갔습니다. 지도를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여리고에서 붙잡혀 가지고 체포당해서 리블라로 끌려갔습니다. 거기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거기 예루살렘 공격 본진이 이제 거기 있었죠. 왕 앞에서 이제 이 현 전쟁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시드기야의 이 아들들이 왕이 보는 눈앞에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고관들도 처형을 당하고요. 그 광경을 마지막으로 지켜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리고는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왕이 이렇게 참혹한데 백성들은 말해 뭐 하겠습니까? 예루살렘 성전 완전히 불타버렸습니다. 왕궁 불탔습니다. 백성의 집들 다 불타버렸습니다. 우리 9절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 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여기 이때의 빈민, 아무 소유 없는 이 사람들에게 포도원과 밭을 주었다는 이 의미는 그들의 재산으로 주었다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정복한 땅의 관리자로 그들을 세웠다는 의미예요. 노역자로 세운 거죠. 농부로 세운 거죠. 하인으로 말이죠. 포로로 잡혀가는 그림을 한번 좀 보실까요? 이게 뭐 실제 그림은 아닌데 그때 상황을 이제 이렇게 그려놓은 건데요. 여기 보십시오. 이 쇠사슬 묶여서 아들도 이렇게 붙잡혀가고 신을 다 벗었지요. 그리고 딸도 있고요. 이렇게 처참하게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패망의 원인이 뭘까요? 이 패망이라는 현재, 오늘은 과거와 미래를 잃어버리면서 온 결과였다는 거죠. 우리가 한 주간 동안 계속 하나님의 이 말씀을 같이 계속 나눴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애가 1장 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슬프게 노래합니다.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그 패망의 엄중함을 놀랍게도 이런 상황이었어요. 근데 예레미야 애가 2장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수같이 그의 활을 당기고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모든 사람을 죽으셨으며 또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으셨도다. 기가 막힌 상황이죠. 하나님이요, 자기 백성 유다를 향해 원수같이 활을 당기셨다는 거예요. 대적처럼 그의 오른손을 들고 서서 눈에 드는 아름다운 사람들을 모두 죽이셨다. 딸 시온의 장막에 그의 노를 불처럼 쏟아 놓으셨다. 예레미야가 목격하는 예루살렘의 참담한 모습을 이렇게 우리에게 눈물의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거와 오늘과 미래의 역사를 살고라는 주제로 우리가 우리 신앙의 현주소 오늘을 성찰해 보고자 우리 한 주간 말씀을 나누는데, 예루살렘의 패망까지 오게 되었는데 우리는 이 과거를 보는 또 오늘을 보는 미래를 보는 역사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함락된 예루살렘 백성들은 과거를 잊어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과거를 잊어버린 사람들. 우리 내일 이제 주일날 추수감사절 주일에 신명기 26장 말씀인데, 거기에 신앙 고백의 그 첫 번째 나오는 핵심 요소가 우리 조상들은 유리하는 아람 사람이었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하라고 그래요. 과거를 잊어버리지 않는 게 감사의 대단히 중요한 고백이고 조건이죠. 과거를 잊어버렸어요, 이 유다 백성들이. 그들이 잊어버린 과거란 뭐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하나님 언약의 신실함을 그들은 잊어버렸어요. 근데 껍데기만 붙들고, 다윗 왕조는 망하지 않는다는 껍데기만 붙들고 자기들의 삶은 언약과 아무 관계도 없는 삶을 살았어요. 그걸 하나님이 허무신 거예요. 과거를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내 종 다윗에게 한 언약은 내가 낮과 밤의 질서를 세운 것처럼 깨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근데 그들은 과거만 잊어버린 게 아니었어요. 미래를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습니다. 미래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참 예언자는 감옥에 가두고 하나냐 같은 거짓 예언자들은, 우글우글한 거짓 예언자들은 그냥 가까이 두고 따랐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미래조차 잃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한 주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지요? 바벨론 포로지에서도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제는 모든 게 끝난 상황 같은데 하나님이 거기 그발 강가에서 에스겔이라고 하는 제사장, 그 제사장 출신이죠. 에스겔을 포로 시대의 예언자로 부르셔가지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요, 무너진 예루살렘에 계신 그 성전에 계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어디 계셨냐면 에스겔과 더불어 포로로 잡혀간 유다 백성과 더불어 바벨론에 하나님이 와 계셨어요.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들 중에 소수이지만 그곳에서 그들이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언약 토라를 다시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서기관 토라 학자들이 이 바벨론 패망 시대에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요. 그리고 성전을 잃어버려서 성전 제사를 할 수 없게 되자 그 패망지에서 포로지에서 335 모여서 예배하고 말씀을 청종하는 회당 예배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이 회당 제도가 예수님 시대에도 있었잖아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지난번 그 종교개혁지 다녀오신 분들, 그 오늘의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을 우리 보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회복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과거 없는 오늘은 뿌리 없는 허망한 신앙이 되고 맙니다. 동시에 미래 없는 오늘은 향방이 없는 다름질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가 향방 없는 자같이 다름질을 하지 아니한다고 했어요.
패망 가운데에서도 남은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고난의 그 이 용광로를 통해서 불순물을 걷어내시고 변함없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신 하나님. 에스겔이 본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 그 죽은 뼈들, 하나님 환상을 보여주시며 질문하시죠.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 그 마른 뼈들은 뭡니까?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용광로에서 고난의 과정을 거친 포로민 유다 백성들을 가리키는 하나님의 그 이 상징이요, 상징이 환상이죠. 이 뼈들이 살겠느냐? 뼈들이 그냥 온전히 있는 뼈가 있겠습니까? 그냥 나뒹굴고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 뼈들이요, 서로 그냥 찾아와가지고 뼈들이 맞춰지고, 그 뼈들 위에 힘줄이 생기고 피부가 얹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미래가 있는 거죠. 미래가. 예레미야 예언의 핵심이 허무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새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미래가 있었어요. 근데 그걸 듣질 않았습니다. 우리 예레미야가 외쳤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길에 서서 살펴보아라, 물어보아라, 옛 길을 어디에 좋은 길이 있는지를, 그리고 그 길로 가라. 그러면 너희가 쉴 곳을 찾을 것이다. 아멘. 과거와 오늘과 미래를 사는 신앙인이 됩시다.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는 하나님 말씀 듣는 자가 됩시다. 이 말씀을 품고 우리 저와 여러분 각 사람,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집사님 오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우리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